안녕하세요. 파란두름입니다. 어, 지난주에 마이크로소프트 빌드 행사가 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였죠. 파워 플랫폼에 대한 뭐 내용들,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들 되게 많았고 주로 나온 건 이제 에이아이와 코플라이, 코파일럿이었어요. 그리고 데이터를 어떻게 이제 한 방에 싹 정리를 하는지에 대한 것들이 어, 마이크로소프트 패브릭이라는 걸로 나왔는데 어, 이게 나오면서 모든 걸 다 사실 뒤집어 놓고 해체시키고 했습니다. 그건 따로 이야기하기로 하고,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빌드 행사에 대한 애프터 파티라고 해서 어떤 내용들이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가에 관련되어진 내용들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여기에서 나온 동영상을 여기 내려받고 뭐 이렇게 자막을 처리를 하고 이런 걸 하는 과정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에 있는 어, 받아쓰기 기능을 활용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받아쓰기에 보면 기록이란 게 있고 여기에 파일을 업로드 할 수 있거든요. 그 파일을 업로드하면 그 파일에 따라서 스크립트를 쭉 달아줍니다. 자막을 달아주죠. 그래서 어, 이걸 이제 Speech to Text라고 해서 STT라는 기술인데 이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저는 해봤고 어, 효과가 있다는 걸 확인해 봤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어, 음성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컴퓨터에서 녹음기를 켰고 여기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빌드에 관련되어진 동영상을 가지고 거기서 뭐 음성을 추출한다거나 하고 그 추출된 음성을 다시 이제 그 글자로 바꿔주는 거죠. 글자 바꿔주되 타임스탬프라고 해서 그 시간대를 찍어주면 그걸로 어, 자막 파일을 만들어서 또 동영상에 붙이기가 쉬워지겠죠. 그래서 그런 과정을 생각하다가 아, 음성 녹음을 하고 녹음된 음성을 어, MS 워드에서 자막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처럼 음성 녹음을 하고 있고 영어도 해봤고 한글도 해봤는데 한글도 짧게 하니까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사십 몇 초간 되는 거는 처음인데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하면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오늘 녹음한 건 파일 위치를 열고요. 여기 녹음이 되어져서 저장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저장된 오디오를 업로드를 합니다. 파일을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화면에서 뺀 이유는 개인적인 요소들이 많이 이제 또 이렇게 파일 탐색기에서 보여 가지고 그래서 좀 숨기느라 이렇게 숨겼습니다. 이렇게 하면 녹음이 이렇게 있죠? 소리 녹음 들어가면 조금 전에 녹음된 거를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업로드를 하고 업로드 되는 게 어, 원드라이브 저장이 돼요. 여기도 표시가 되지만 원드라이브 계정에 저장이 됩니다. 원드라이브의 My File이라는 곳에 가면 어, 그 transcripted, transcribed folder인가 하는 게 있습니다. 예, 여기에 드라이브 여기 있죠? transcribed files라고 있네요. 그런 폴더가 생깁니다. 여기 폴더에 이제 업로드가 되면 구십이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얘가 업로드가 되면 이전에 보셨던 여기에 파일이 올라오게 됩니다. Alt Tab을 해서 화면 이동하고, 네, 여기 있죠? 눌러보면
여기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빌더에 관련되어진 동영상을 어, 가지고 거기서 뭐 음성을 추출한다거나 하고 그 추출된 음성을 다시 이제 그 글자로 지금처럼 음성 녹음을 하고 있고, 영어도 해봤고 한글도 해봤는데 한글도 짧게 하니까 되긴 되더라고요.
네, 제가 했던 이야기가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사십 몇 초간 되는 건 처음인데 한번 해보시죠. 어, 가지고 거기서 뭐 타임스탬프라고 해서 그 시간대를 찍어주면 그걸로 어, 자막 파일을 만들어서 또.
이렇게 옮겨 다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확인을 하고 뭐 편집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썼던 말이랑 다르면. 그래서 얘를 발표자 및 타임스탬프 포함이라고 하면 문서가 이제 만들어지죠. 파일은 뭐였고 위치는 어디에 있다는 걸 눌러보면 나오고요. 이게 나옵니다. 다운은 안 받아도 되는데 저장을 안 해서 그런지 여기 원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이 파일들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거 뭐 편집하시면 되겠죠. 앞에면 삼십사를 없애버리면 붙여버리면 되겠죠. 문서에서는 나중에.
이렇게 하면 삼십사 초에서 사십일 초 전까지는 이 문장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어, 음성을 문서로 만들어주는 거. 어, 이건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많은 뭐 STT 그 파일들이 있었는데 뭐 이게 번역이 좀 이상합니다. 새 전사. 영어로 New Trans, Trans, Transcribe 였는데 받아쓰기 하는 걸 이렇게 했는데 얘는 이렇게 적어놨네요. 전사라고 이렇게 번역이 좀 약간 이상하게 됐네요. 이렇게 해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다만 한 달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용량이 좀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여러분들이 어, 상용으로 쓴다면 좀 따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고맙습니다.